안녕하세요. Obelisk입니다. 이번에는 그 브랜드 네이밍 짓지 말고 찾자라는 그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키프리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키프리스. 이것은 그 특허청이 제공하는 그 특허 상표 검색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접속하면은 그 우리나라에서 출원되었던 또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출원되었던 그 모든 지적 소유권, 특허, 상표, 뭐 실용신안, 디자인 등이 모두 열람할 수 있고 내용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이제 그 브랜드 네이밍 하는 것에 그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가령 그 커피숍 상호를 지으려고 한다면은 그 최종 단계는 이거를 누가 내가 지금 그 사용하려는 이름이 특허청에 등록되었는지 안 등록되었는지를 먼저 살펴야 됩니다. 그거는 그 모든 브랜드 네이밍의 최종 절차이고, 만약 여기에서 그 이미 그 등록되어 있는 거라면은 그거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그 상표법 위반의 권리 소지가 있고, 그 상표법은 그 형사법이에요. 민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엄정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름을 갖다가 그 커피숍 이름을 갖다 후보작으로 10개를 갖다가 그 저기 지었으면은 실질적으로 여기 키프리스에서 확인해 보면 제 경험상 한 8, 9개는 이미 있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헛고생한 거죠. 이렇게 이름을 짓는 거, 없던 이름을 갖다가 그 세상에 없던 이름을 갖다가 이렇게 짓는 것은 상당히 고통스럽고 반복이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회사에 따라서 달리긴 하겠지만은 뭐 커피숍이나 립스틱 뭐 이런 이름 네이밍을 의뢰받으면 보통 수백에서 심지어 수천까지도 받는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것은 아주 손쉽게 짓지 말고 찾자는 것입니다. 제가 힌트를 얻은 것은 이렇게 이름을 열심히 이렇게 지어 놓은 다음에 이 키프리스 확인하면 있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 있다는 것은 등록이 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거절이 되어 있다는 것, 또 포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소멸되어 있다는 것을 모두 의미합니다. 쓰면 안 될 거는 내가 생각했던 이름이 등록되었다면은 이걸 사용하면 안 돼요. 그런데 거절이나 포기나 소멸된 거라면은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은 지금 이제 간파하셨겠지만은 이들 이름 중에서 찾자는 거예요. 거절이나 포기나 소멸된 건 중에서 찾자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면 이건 안심되겠죠. 여기서 찾으면은. 그런데 이 수가 등록된 수보다 이렇게 된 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훨씬 더 많아요. 웬만한 이름들은 여기에 거의 돼 있고 역수 찾는 것만으로도 아주 우수한 상표들이 많아요. 예, 커피숍 이름도 이렇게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어느 화장품에서 립스틱을 개발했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러한 방식으로 등록된 거를 피해서 피한 것에서 찾으면은 오히려 수월하게 네이밍을 할 수 있겠죠. 특히 포기 같은 거는 상표 등록 요건을 다 갖춘 거예요. 이 사람이 등록료를 안 내서 말에 포기된 것이지, 이 상표 요건은 다 갖추고 심사에서 상표 등록 요건을 다 갖춰가지고 갖췄는데 마지막 단계, 그러니까 등록 단계에서 돈을 안 냈기 때문에 포기가 된 겁니다. 이 거절된 건도 잘 살펴보면 살렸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 소멸된 건은 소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계속 연장을 시키지 않았다든지, 그게 가장 많겠죠. 그렇다면은 거절됐다든지, 하여튼 거절이나 포기나 다 이게 소멸권으로, 소멸권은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냥 그걸 말소권으로 보면 됩니다. 말소권. 이거를 볼 때 약간의 상표법적인 상식은 필요한데 그것도 살펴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커피숍 이름이라고 한다면은 커피숍 그 자체가 상품 분류 43류에 속해요.
유리 43륜이 립스틱은 이제 03인데 03년대 03륜이 하는 것도 그 인터넷상에서 많이 나와 있어요. 1류부터 45류까지 있고 그 1류에서 그 35류까지는 그 굿즈, 제품명, 그리고 36서부터 45까지는 그 서비스 업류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43류 또는 03류에 그 같은 이름만 없으면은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짓지 말고 찾자라는 말지 <laughs> 가능한 겁니다. 지금 이게 설명드린 거는 그 국내 한글이나 뭐 간혹 영어도 있긴 있는데 국내 그 특허청, 그 한국 특허청에 관한 것이지만은 이걸 더 확장시키면은 미국 특허청에 관한 것도 그 가능합니다. 언어적인 한계, 뭐 100% 다 영어로 되어 있고 또 미국 그 상표법도 좀 상표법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도 또 의지만 있으면은 극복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그 키프리스에 접속해서 여기서 거절이나 포기나 소멸건 중에서 그 괜찮고 또 쓸만한 이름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는 거. 그 하늘의 별, 이 건수는 하늘의 별만큼 많습니다. 별 숫자만큼 무궁무진합니다. 우리나라 특허제도가 한 게, 특허제도에서 특허를 받은 게 한 80년 정도 되는데 그동안에 누적된 데이터를 보면은 이거는 뭐 상상을 초월해요. 미국 그 상표청에 그 된 거는 심지어 100년 전에 등록된 것까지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약간 거칠게 말했지만은 이렇게 거칠게 뭉뚱그려서 말씀드렸지만은 아마 어떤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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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멋쩍지만 구독해주세요. <laughs> 구독. 요.